오늘의 공포게임 Around The Bend, 머리가 이상해지다 라는 뜻의 해외 인디 신작 게임이고요. 도시에 살며 인생에서 일이 전부인 릭은 직장 생활의 압박으로 인해 심각한 우울증과 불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여동생으로부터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오는데 라네요. 그럼 바로 begin. 응? 오, 뭐야. 아, 조작법을 알려주는 거구나. 오케이. 꿈인가? 스페이스. 그리고 상호작용은 2. 그냥 뭐 처음에 간단한 조작 방법을 설명해주고 있네요. 아, left. 오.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해? 뭐야? 어떻게 가? 뭐 안 되는데? 아, 여기를 보라고? 오케이. 치워. 그리고 지나가면 되죠? 바로 있다. 이걸로 뭐 이걸 하라고 이렇게? 뭐야? 뭐 누가 쳐다보고 있었는데?
What?
게임 시작됐네요. 전원이 나갔다. 뭐 시작하자마자 전원이 나가. 그냥 뭐 방인 것 같은데요?
Better check it out.
뭘 해야 돼? 그냥 나가? 어? 그냥 집인데? 뭐야? 여긴 화장실이고. 뭐야? 거실. TV. 아, 퓨즈박스를 확인하래요. 아, 뭐야? 퓨즈박스. 여기 있네. 시작부터 차단기가 내려갔대요.
There we go.
오케이, 다 됐다. 시계를 재설정해야 합니다. 이 전자시계 뭐야?
Huh.
11시 11분? 또 소리 들리는데? 어디야? 어디서 들리는 거야? 아, 여기 있다. 오케이. 다 됐나? 나는 서둘러야겠대. 미팅에 가기 위해서. 샤워를 하래요. 오케이. 직장인이라, 아, 빨리 샤워해야지, 그럼. 깨끗하게 온몸 구석구석.
다 씻고. 뭐야. 지금 머리 감고 있어서 눈 감았나봐요. 오케이, 다 됐다. 오, 말끔한데. 자, 이제 나가나? 가자. 밖으로 가면 돼? 아, 커피를 먹고 가야 된대. 출근하기 전에 커피. 커피 기계. 머그잔. 뭐야? 머그잔? 머그잔. 아니, 뭐, 근데 게임이 이거 일일이 다 해줘야 돼? 여기 있다. 컵 올리고, 내려. 아니, 근데 왜 커피색이 빨간색이야? 불길하게. 됐나? 커피 마셨어. 이제 나가면 돼? 전화 왔다. 오, 누구야?
Hey, what's up?
I'm good. What about you?
I'm okay, I guess.
아니, 근데 왜 자막이 안 나와?
Just very tired, a lot of stress at work, and
Have you seen the news?
영어 듣기 해야 되네?
About the UFO?
<laughs> I really can't deal with that right now.
UFO? 갑자기? 그냥 대충 들어보니까 여동생한테 전화가 왔는데 뭐 UFO에 대한 뉴스를 봤냐, 그런 헛소리 하지 말아라, 뉴스 다 믿지 말아라, 뭐 그런 것 같네요. 아니, 갑자기 뭔 UFO 타령이야. 그 다음에 이건가? 화장실? 아, 오줌 싸는 거? 오케이. 소리 요란하네요. 아, 도대체 출근은 언제 해? 뭐 미팅 빨리 가야 된다면서. 물 내려주고. 이제 가면 되나? 이제 출근하냐? 드디어?
All right, let's go.
뭔데? 지금은 뭐야? 지금은 나갈 수 없다고? 나가는 게 좋지 않다고? 뭔데? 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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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지진이야? 뭐야? 오, 막 다 떨어져요, 방?
No way.
오, 야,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숨어야 되나? 뭐야? 뭔데? 밖에 무슨 일이 일어났나? 평화로운데? 아니, 주인공은 막, TV를 확인하래요? 뭐야, 이거? 오, 긴급 상황 발생. 뭐, UFO 뭐 어쩌고저쩌고? 여동생한테 전화해야겠대. 받아. 아, 여동생 말이 사실이었네. UFO가 나타났어? 헉, 뭐야? 오, 비명소리.
Hello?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뭐야? 뭐야? 왜 쓰러져? 기절했는데? 헐, 충격받고 쓰러졌나봐.
아, 뜬금없이 UFO가 등장했다는 전개는 신선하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나는 공포를 느껴요. 나는 좀 쉬어야겠대. 전기가 또 나갔네요. 차단기. 이놈의 차단기. 고치던가 해야지. 맨날 말썽이야. 다시 켜주고. 이제 뭐해? 나가? 나가면 안 되지. UFO. 뭐야, 시계를 또 재설정해야 되네? 아니, 이거 시계가 왜 2시 46분. 오케이. 됐다. 그 다음에 뭘 해야 돼? 헐. 이게 왜 켜져 있어? 어? 헉? 누가 들어왔나? 물이 왜 켜져 있어? 뭐야, 방에 외계인 들어온 거 아니야? 나와봐, 이 자식들아. 뭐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밖에. 에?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새. 에? 새가 날라오다가 죽었네. 난 누워야겠대. 그래, 모든 걸 다 잊고 잠이나 자. 이건 꿈일 거야. 어? 잠에서 일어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그럴 리가 없죠? 이건 현실이야. 이건 뭐야 근데?
Where am I?
Where am I? 내가 어디 있는 거야? 집이잖아. 저 빨간 건 뭐냐 근데? 태양은 아닐 거고. 뭐야, 여길 가리키고 있는데? 헉? 뭐야, 집이 바뀌었어. 이게 뭐야? 무슨 시설 같은데? 오, 깜짝아, 씨. 위험하게. 오! 누구세요? 예? 근데 벽에 걸리셨는데요? 저기요. 거기 어떻게 들어왔습니까? 뭐야? 외계인이 점령한 거야? 지하실. 여긴 뭐야? 뭘 집을 수 있는데? 방금 나 뭐 들었어? 이건 뭐야? 이상한 사람. 아까 지나간 사람인가? 그리고 아, 이거를 열 수 있구나. 오케이. 여기 문 열린다. 뭐야?
벽이 막혀있네? 아, 이거 의자로? 아, 여기 이렇게 가라고? 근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저건 뭐냐? 뭐야, 방금. 괴물이야? 사람이야? 뭐야? 다시 문 여니까 여기 시설이 나타나네? 현실성 없는 진행인데 지금? 뭐 어쨌든 UFO가 나타나서 외계인들이 그거 하고 있나봐. 뭐라고? 점프하라고? 잘 안 보여. 근데 어디로 가라는 거야? 어? The pipe. 아, 파이프가 뜨거워서 그럼 뭐 이걸 꺼야 되나? 뭐 어쩌라는겨? 뭔 소리야 또. 뭘 하라는 거지? 길이 없는데? 딴 데로. 어, 뭐야! 저거 뭐야? 어, 사라졌어. 헐. 아, 여기가 길이구나. 여기 왔던 길인데? 다시 집으로 가는 건가? 뭐야 도대체. 어쩌라는 거야? 어? 아닌데? 어, 뭐야 씨. 누구세요? 외계인이야? 너 외계인이냐? 어, 사라졌어. 헐. 아, 깜짝이야 씨. 아, 여기로 가라는 거야? 어디로 가라는 거야? 이거를 다시 가져와서 점프하라는 거야? 설마. 맞아? 이거야? 뭐야? 어? 뭐야, 건너갈 수 있네. 여기 바닥에, 아, 바닥에 이게 뚫린 게 아니었구나. 아, 괜히 헤맸네. 오, 여긴 또 뭐야? 어, 뭐 작동시켜야 돼. 헉? 뭔데? 오, 헐, 문 열린다. 야, 근데 여기가 도대체 어디야? 설마 UFO 아닌가? 어? 뭐가 이렇게 웅장해? 근데 뭐 나타나는 거는 수줍음 많은 검은 사람들. 어, 뭐 이상한 소리 난다. 삐리삐리삐리 삐리삐리삐리. 이게 외계인들 소린가? 어, 뭐야? 저기 뭐 있어.
아니 근데 이거 뭐 직장인의 우울증에 대한 게임 아니었나요? 갑자기 왜 UFO? 어 뭐야? 뭔데? 헐, 저 사람들 뭐야? 저기 가면 안 될 것 같고. 뭐야? 뭔데? 뭐야? 잠깐만. 탈출해야 돼. 벽이 막 줄어들고 있었어. 오, 간신히 탈출. 도대체 무슨 내용일까? 일단 알고 있는 거는 UFO, 외계인. 아직까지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저기 누구 있는데? 저기요? 뭔데 이건? 안 열려. 헉, 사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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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안 들려?
Where am I?
여기 어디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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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야 잠깐만. 어디 갔는데 나? 뭐야? 헐. 여기 뭐야? 예? 뭔데요? 저기 사람 있어. 헐, 밑으로 떨어져. 야, 잠깐만, 이거 탈출 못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이건 집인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뭔 줄 알겠다. 그러니까 이 게임 설명에 직장 생활의 압박으로 인해 심각한 우울증과 불안을 가지고 있다고 했거든요, 주인공이. 그러니까 내 생각에 이런 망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오, 나는 왜 갑자기 뜬금없이 UFO가 나타나서 외계인들이 나타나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오, 다 이유가 있었네. 오, 좀 참신했다, 스토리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 게임 Around The Bend, 머리가 이상해지다 였습니다.